한국과 인도네시아 정부가 공동 개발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서면서 사업이 가속화되고 있다. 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경남 사천에서 카이 조립 생산실 주관으로 KF-X 전방, 중앙, 후방동체 구조 대조립에 착수했다. 이날 대조립 착수 기념행사에는 KF-X 사업본부장과 운영본부장 그리고 KF-X 체계 개발 관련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이번 착수식을 통해 KF-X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카이는 착수식에 탄력받아 동체 조립 등 내년 상반기 시제기 양산 목표에 박차를 가한다. 케이에프엑스의 시제기는 총 여섯 대 제작된다. 시제기는 다양한 지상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 비행을 하게 된다. 카이는 착수식을 통해 설계 프로그램 화면 속으로 보던 KF-X 실물 형상을 보고 항공기의 크기와 지금까지 소요된 짧은 조립기간 및 카이의 수준 높은 기술력에 감탄했다며 내년 시제기 제작 일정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제휴한 KF-X 공동개발 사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체계 개발 착수 이래 이천십육 년 체계 요구조건 검토와 체계 기능 검토를 통과했다. 이천십팔 년 기본 설계 검토를 통해 항공기 외형을 확정하고 현재 시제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다. 지난 사월 이십삼일 카이 즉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위치한 경상남도 사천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다. KF-X 즉 한국형 전투기 사업본부장과 운영본부장 그리고 체계 개발에 참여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조립 생산실 주관으로 KF-X 전방, 중앙, 후방동체 구조 대조립 착수 기념행사가 열린 것. 카이가 발행하는 플라이 투게더 유월호에 공개된 당시 사진에는 케이에프엑스의 전방 및 중앙 동체 일부가 조립된 모습이 최초 공개됐다. 지난해 이월 십사일 케이에프엑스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bulkhead 가공 착수 행사 이후 사백삼십사 일 만에 드디어 몸통이 모습을 드러냈다. 지금까지 케이에프엑스는 컴퓨터 그래픽으로만 볼 수 있는 전투기였다. 비록 지난해 시월 개최된 서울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에 처음으로 실물 크기의 KF-X 모형이 공개되었지만 케이에프엑스의 시제기는 카티아 즉 설계 프로그램 화면 속에서만 확인할 수 있었다. 하지만 동체 구성품이 하나둘씩 완성되면서 이제는 실제 존재하는 전투기로 발전했다.
이와 함께 KF-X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즉 에이사 레이더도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최근 방사청 관계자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개발 중인 에이사 레이더 시제품이 다음 달쯤 완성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와 관련해 한화시스템 관계자도 현재 에이사 레이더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얘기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KF-X 첫 시제기 출고되면 에이사 레이더 시제품이 장착된다. KF-X 시제기는 블록 영로 분류되며 본격적인 양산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된다. 블록 일로 구분되는 초도 양산형은 공대공 임무와 제한적인 공대지 임무를 수행한다. 이천이십구 년 본격 양산에 들어가는 블록 이부터는 공대공 및 공대지 그리고 공대함 임무까지 수행이 가능한 완전한 다목적 전투기가 완성된다. 전투기 개발에만 팔조 육천여억 원이 투입되는 KF-X는 계획된 백이십 대의 양산까지 포함될 경우 십조 원이 추가되는 총 십팔조 육천억 규모의 단군 이래 최대의 국산 무기 획득 사업이다. 초대형 사업인 만큼 KF-X는 시작부터 셀 수 없는 고비를 넘어야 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지난 이천일 년 삼월 공사 졸업식에서 최신의 국산 전투기 개발을 언급한 이후 경제성 문제로 무려 십여 년 이상을 허송세월했다. 그동안 진행된 타당성 검토만 다섯 차례에 달한다. 여기에 더해 이천십오 년엔 우리 공군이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하면서 우리나라에 제공하기로 한 스물다섯 개 기술 가운데 에이사 레이더 등 네 가지를 미 정부가 거부하면서 KF-X는 다시 한번 위기에 빠졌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F-X는 현재 예정된 시간표대로 정상 순항 중이다. 방위사업청이 칠 일 한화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할 핵심 장비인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시제품 출고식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국내 최초로 개발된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의 실물이 최초로 공개되어 주목을 끌었습니다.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이천십육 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개발 중인 전투기용 레이더로 KF-X에 탑재되는 핵심 장비입니다. 한국형 전투기 KF-X 간략한 소개. KF-X 사업은 우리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하고 이천이십 년 이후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한국이 개발을 주도하고 인도네시아와 해외 선진 항공기술업체가 참여하는 형태인 국제 공동개발이다.
팔조 육천억 예산을 들여 전투기 개발, 십조 예산을 들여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 생산, 총 십팔조 육천억 원을 투자한 건국 이래 최대 무기 개발라고도 불린다. 케이티 원 훈련기, 티 오십 제트 훈련기 그리고 KF-X 전투기까지 개발하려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부터 KF-X 사업을 시작해 지금까지 과정이 순탄하지가 않다. 고비가 많은 KF-X 사업. 첫 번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미납. 작년 구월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정부는 재정 악화의 핑계로 KF-X 개발에 지원하기로 한 전체 분담금 일조 칠천억 원 가운데 이천이백억 원 수준만 납부한 상태다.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미납이 지속될 경우 이천이십일 년 시제 일 호기 출고, 이천이십육 년 체계 개발 완료 등 개발 일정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우려된다. 두 번째, 미국 정부의 사 대 핵심 기술 이전 거부. 또 다른 문제는 사 대 핵심 기술이다. 원래라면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는 대가로 전투기 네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KF-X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미 의회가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하여 직접 사 대 핵심 기술을 개발해야 했다. 다행히 작년 구월 노력 끝에 KF-X 전체 체계에 대한 씨디알을 통과하며 사 대 핵심 기술이 개발 가능한 수준임을 확인하며 시제 제작에 돌입하였다. 세 번째, 미국산 무장체계 수입 거부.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상호운용을 강조하여 자국의 무기를 수입하게 하거나 무기체계에 편입되도록 하고 있다. 하지만 지난 연말 미국 측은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무장체계를 한국에 수출하지 않겠다며 통보했다. 이에 유럽산 무장체계를 도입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미사일의 국산화 작업에도 돌입했다고 한다. 하지만 기술 이전이 늦춰질 전망에 기한 내 개발을 완수할 수 있을지 우려가 된다. 사 대 핵심 기술과 더불어 무장체계까지 모두 해외 기술 지원이 있어야 전투기 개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국방기술력이 아직 부족하다는 점이 안타깝다. 미국은 왜 도와주지 않을까? 그 이유는 한국이 KF-X 사업 성공 시 전투기 시장의 경쟁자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본다. 하지만 미국이 기술 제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사 대 핵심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할 수 있었고 공대지 및 공대공 미사일 국산화에도 힘을 쓸 수 있게 되었다. 비록 초기 개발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지라도 거시적인 관점에선 국방기술력을 높여 자주국방만이 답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렇다면 공중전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사 대 핵심 기술이란 무엇일까? 케이에프엑스에 장착될 사 대 핵심 기술이 뭐길래? 일. 능동이상 배열 레이더. 에이이에스에이는 전투기의 눈이라고 볼 수 있으며 사 대 기술 중 가장 핵심이라 볼 수 있다. 고정된 안테나가 전파 각도를 조절, 주시함으로써 공대공, 공대지 및 공대해, 표적에 대한 다중 동시 탐색 추적이 가능한 장비다. 첨단 무기 기술의 발달로 과거와 같은 전투기의 근접전이 사라지고 수십에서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먼저 발견한 쪽이 먼저 격추시키는 현대전 양상에서 강력한 레이더는 승패와 직결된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제작 노하우는 세계에서 소수의 군사강국만 보유하고 있어 군사기밀 중의 기밀로 분류된다. 에이이에스에이는 다른 기술들과 달리 개발한 경험이 없어 개발 가능성 여부에 의구심을 품었지만 이천십구 년 오월 씨디알을 통과하며 시제품 제작 가능함을 보여주었다. 이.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아이알에스티는 미사일 등 위협물체의 적외선 신호를 이용해 위협 표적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동시에 추적함으로써 아군 무기체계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장비다. 아이알에스티는 스스로 어떠한 신호도 보내지 않아 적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지 않고 적을 탐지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함정용 아이알에스티 핵심 기술을 독자 개발해 이미 원천 기술을 확보한 상태다. 한국의 함정용 아이알에스티는 표적 정보를 일 초에 여러 차례 처리할 수 있으며 백삼십만 화소급 검출기 네 개를 적용해 삼백육십 도 전방위의 고화질 영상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제는 이를 소형화, 경량화해서 케이에프엑스에 도입할 계획이라 한다. 삼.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이오티지피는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해 표적에 대한 영상 정보를 획득하고 유도미사일 및 레이저 유도 폭탄을 표적으로 유도해 정확한 타격할 수 있도록 돕는 장비다. 적외선이나 가시광선 전파를 통해 물체를 식별한다. 가시광선을 사용하는 만큼 목표물의 실제 영상을 관측할 수 있으며 주 야간 탐지 및 추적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한국국방연구소는 항공기와 전투기 감시 정찰용 장비를 체계 개발 전력화한 경험이 있어 국내 기술로 개발 가능하다고 한다. 사. 전자파 방해 장비. 알에프 참머는 전파를 사용하는 적의 레이더나 미사일 탐색기의 신호를 탐지, 분석하고 전자방해 전파를 송신해 적무기 체계의 탐지 능력을 무력화하는 장비다.
알에프 참모와 같은 전자전 장비의 경우 개발 역사가 길고 관련 기술도 많이 보유하고 있어 가장 높은 국내 개발 가능성을 갖추고 있다. 이천일 년에 함정용 전자전 장비 에스엘큐 이백 케이를, 이천사 년에 전투기용 전자방해 장비 에이엘큐 이백을 완성한 바 있다. 특히 에이엘큐 이백은 세계 수준의 장비와 동급의 성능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